갈등이 심한 여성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여성은 아직 젊은 사람인데 부부 갈등이 심해서 어, 이혼하고 싶고 이혼 생각이 있다고 그럽니다. 예, 근데 자기 사주에 그 금이라는 글자가 없어서 무자식 사주예요. 근데 나이가 좀 됐는데도 어, 실제가 지금 자식을 안 두었다고 그럽니다. 사주에서 금이 자식인데 금이 없어요. 어, 이 속에 금이 있으나마나 너무 약해서, 예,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했는데 그 자식이 안 두었어요. 못 두었는지 안 두었는지 자기 사주에 자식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랬는지 자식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부부 갈등이 심한 사주다 보니까 이혼 생각이 있다. 자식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자식이 없으니까 또 이혼 생각이 이제 더욱더 이제 심해지겠죠. 더욱더. 그래서 어, 올해 신축년, 올해 신축이니까 이제 자식을 두는 이제 그런 운인데, 에, 운이 그렇게 좋은 운이 못 되죠. 이 사람은 어, 신약이라서 화나 토가 들어와야 운이 좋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살아가는 운이 어, 해자축 신유술로 가서 운이 몹시 나쁩니다. 근데 지금 마흔 살인데 사십일 대운이 무술 대운이니까 이제 자기 평생 운 중에서 가장 좋은 운이에요. 가장 좋은 운이 이제 사십 대 기다리긴 하는데, 일 년 신축, 임인, 이제 계묘 이제 이렇게 가는데, 어쨌든 이거 자오충이 내 사주에 부부 갈등이 심하다. 어, 자의 형이 있다. 에, 무토가 있어서 무토 일간이라서 무토가 두 개 있어요. 상당히 에, 좀 성격이 강하다. 무대포 기질이 있습니다. 무토는. 그래서 어, 여기가, 어, 여기가 정관인데, 정관이 이제 목국 이거 정관인데, 에, 자무 형이 있어서 냉정하다. 또 묘술화, 묘술화했다. 그래서 여기는 또 좌우 충월하니까 어, 굉장히 부부 갈등이 심한 사주예요. 갈등이. 그래서 에, 이 부부도 어, 끝까지 가기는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봐져요. 에, 만약에 저 이 사십 대에 이혼을 않는다 해도 정유 대운 가면 이제 또 문제가 돼요. 정유 대운 가면은 어, 이때는 확실히 이제 이혼한다는 이제 그런 운세가 들어오는데, 에, 정말로 문제죠. 네, 그래서 좀 어렵다 그렇게 봐져요. 이제 갈등, 에, 전부도 갈등이라는 그 글자에 대해서 썼었는데, 이제 치갈자, 에, 치갈자, 이게 이제 치갈자인데 등나무 등, 그래서 갈등이라 그래요. 음, 다시 한번 얘기되면 칡나무하고 등나무는 반드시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살아 그 생활을 하는 건데, 칡나무는 이제 왼쪽으로 감으면 등나무는 이제 오른쪽으로 감으면 돼요. 그래서 서로 반대 방향을 하니까 에, 갈등이 있다. 그래서 칡갈자 등나무 등자인데, 사회 갈등, 뭐 학교 갈등, 지역 갈등, 갈등이 사회가 천지가 갈등이죠. 어, 빈부차의 갈등, 형제간 갈등, 부, 부부간의 갈등. 여기는 이제 부부 갈등이 있는 거죠. 어, 좌우충이 어, 결혼 생활하는 데는 문제가 있다, 이제 그렇게 봐져요. 그래서 운한지 음, 내가 아주 불편하게 운이 살아갑니다. 자갈밭으로 어, 차가 가니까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 사람도 어, 사십 세 젊은 여성이지만은 음, 애로사항이 있다. 예, 그리고 금이라는 글자가 내 사주 팔자에는 없다 보니까 자식이 안 두었다. 실제가 자식이 없다. 자식이 없으니까 더욱더 이혼하기가 쉽다고 봐지는 거예요. 예, 자식이라도 있어야 그게 역할을 해서 부부간에 좀 소지가 덜 있는데 자식이 없으니까 뭐 쉽게 결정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봐지는 거예요. 이제 다음 사십 대는 운이 이제 좋, 좋으니까 이때는 안 할 수도 있지만, 예, 오십일 대 운이 정류대운 가면 이거 뭐 틀림없이 그 이혼을 하게 생겼으니까 이미 상당히 서로 트러블이 많이 있으면은 예, 갈등이 굉장히 심해서 이제 남편 사주 여하에 따라서 어, 이혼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조를 가지면 어, 이혼하기 쉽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이 그 이제 살로 보면은 이제 중혼살, 결혼을 두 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혼살, 또 이런, 이런 살이 또 있어요. 이런 살이 있으니까 음, 또 문제가 되고, 예, 그래서 어, 이 사주도 어, 젊은 여자분이지만은 어, 끝까지 해로하기는 어렵다. 이제 그렇게 봐져서 음, 안타깝죠. 하도 이혼들을 많이 하니까, 음, 이혼들을 많이 하니까 문제가 되고, 예, 심지어 저희 그 손님 중에는 어떤 사람은 사십 대인데 남자를 참 많이 만나봐요. 그 요즘에 보면 그 여보란 사이트가 있어요. 요 사이트가 문제더라고요. 여기서 쉽게 쉽게 만납니다. 자기 걸 프로필에 올려놓으면 바로바로 전화 왔었고, 또 거기가 좀 좋게 올라가면 있다, 집도 있다, 직장도 좋다, 얼굴도 이쁘다 하면은 여기서 쉽게 쉽게 만나서 그 남자 여자가 쉽게 쉽게 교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여자분도 이런 데 가입해가지고 쉽게 쉽게 만나고 여러 명을 만났습니다. 저한테도 그 임상을 해달라고 여러 번 했는데, 남자 중요한 게 뭐 크니 적으니, 적어서 싫다, 크더 뭐 커야 되는데 적어서 싫다는 식으로 대놓고 이 얘기를 하질 않나. 정말로 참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문제가 많이 있다. 아, 이런 사이트가 지금 굉장히 성영합니다. 이게 여기서 어떤 분은 또 잘 만나서 재혼을 또 잘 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 살펴보고 해야 된다. 그래서 갈등 구조를 가졌는데 갈등이 심해서 이런 갈등이 있다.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봅니다.